민성쌤TV.
네, 안녕하세요. 민성쌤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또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왔는데요. 자, 오늘은 자, 우리 스타의 수식어를 맞춰라 라는 컨텐츠로 준비를 했어요. 자, 재밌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자, 그러면 늘 그렇듯이 연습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오늘도 역시 다섯 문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전에 연습 문제부터 자, 해볼게요. 어, 누구나 아는 자, 유명한 어, 엠씨죠. 자, 우리 유재석 씨의 수식어는 무엇일까요? 자, 연습이니까 네, 저 바로 좀 보여드리면요. 유재석 씨 하면 바로 앞에 붙는 수식어가 있죠. 네, 바로 정답은 국민 엠씨입니다. 자, 이렇게 어, 각 그 연예인이나 스포츠 스타, 뭐 배우들이 이제 나오는데요. 그 사람들을 이제 수식하는, 네, 그 칭하는 수식어를 맞춰주시면 되는, 예, 퀴즈입니다. 한마디로 별명 같은 것을 맞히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일 번 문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자, 가볼게요. 네, 어, 아주 유명한 슈퍼스타가 나왔죠? 자, 손흥민 선수의 수식어는 무엇일까요? 자, 맞춰보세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만. 네, 자, 바로 손흥민 선수의 수식어는 바로 이거였습니다. 네, 손세이셔널이었는데요. 센세이셔널 하나라는 말은 자, 들어보셨죠? 자, 그런데 거기에다가 우리 손흥민 선수의 성을 붙여서 손세이셔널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자, 이렇게, 어, 그 스타의 수식어들은 앞에 기사들에 많이, 예, 쓰이게 됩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계속 자, 나오는데요. 자, 이 번 문제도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이 번 문제입니다. 네. 자, 아, 아주 유명한, 네, 방송인이죠. 자, 피디인데, 어, 지금 문명특급이란 프로그램을, 네, 또 진행하고 있는 제제라는 분이에요. 자, 이분의, 네, 이분의 수식어는 무엇일까요? 네, 맞춰보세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만. 네. 자, 우리 제재님의 수식어는요. 네, 바로 이거였습니다. 연반인이라는 뜻인데요. 자, 연예인과 일반인의 이제 합친, 네, 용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우리 연반인으로 가장 유명한 제재였습니다. 자, 삼 번 문제 가볼게요. 삼 번. 네. 어, 자, 우리 테스 형. <laughs> 우리 나훈아 씨가 나왔는데요. 우리 나훈아 씨의 수식어는 무엇일까요? 자, 맞춰보세요. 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만. 네. 자, 우리 나훈아 씨의 수식어는요, 바로 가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가황 나훈아라고 자, 많이 불리는데요. 자, 이렇게 증거들도 제가 파워포인트에 넣어놨으니까 참고해서 네, 설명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또 가황 하니까 또 비슷한 분들도 네, 생각이 나네요. 자, 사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문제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네, 아, 바로, 어, 은퇴를 했지만 네, 아주 유명한 우리 박찬호 선수네요. 자, 이분의 닉네임, 우리 수식어는 무엇일까요? 자, 맞춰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만! 네. 자, 우리 박찬호 선수의 수식어는 바로 이거였습니다. 네. 코리안 특급이란 네, 별명을 가지고, 어, 있었는데요. 자, 코리안 특급 박찬호, 코리안 특급 박찬호, 뉴욕서 부활, 코리안 특급 박찬호, 이 이닝 무실점 쾌투 등의 자, 우리 코리안 특급이란 수식어를 가지고 있었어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 네. 아하, 자, 아주 핫한 우리 걸그룹이죠. 브레이브걸스의 유정님이 나왔는데요. 자, 우리 유정님의 수식어는 무엇일까요? 네, 자, 별명을 맞춰주시면 되세요. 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만! 네. 자, 바로, 어, 오 번 문제 정답. 자, 유정님의 정답은 어렵지 않았죠? 네, 바로 꼬북좌였습니다. 자, 브레이브걸스 유정, 봄나들이 간 꼬북좌, 브레이브걸스 꼬북좌 유정, 브랜드 평판 일 위 뭐 등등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 오 번 문제까지 우리 스타들의 수식어를 맞춰보는, 네, 퀴즈 해보셨습니다.
민성쌤TV.
짠! 네. 자, 오늘은 자, 스타의 수식어를 맞춰라 라는 퀴즈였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자, 이분들 외에도 더 다양한 우리 스타들의 수식어들이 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그 하나의 수식어를 가지고 여러 이제 사람들이 같이 이제 쓰는 경우들도 있고요. 또 그 사람만의 수식어를 가지고 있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네. 자, 오늘 제가, 어, 소개시켜드리는 게임들 한번 직접 예, 해보시고요. 어, 무료 자료 신청은, 어, 밑에 설명란 이제 보시고 카페로 오셔서 네, 자, 신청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음, 크몽에 어, 비대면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리고 대면에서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어, 게임들을, 우리 스팟 아이스브레이킹 게임들을 전자책으로 자, 올려놨거든요. 자, 필요하신 분들은 네, 우리 크몽에서 찾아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자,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